3번 퀴즈 가겠습니다. 순간이라는 단어를 듣고 떠오르는 낱말을 적으면 됩니다. 환희 지금. 지금이 맞네요. 태린이도 지금. 선생님은 뭘 떠올렸을까?
지금! 지금!
사진을 떠올렸습니다. 슈퍼맨에 접속해서 퀴즈를 풀 건데 퀴즈의 제목은 정체를 찾아라입니다.
오케이, 시작.
과연 이건 누구의 얼굴일지.
이거 나 알아.
자, 먼저 활동 1번 볼게요. 두 사진을 찍은 방법이 약간 달라요. 어떤 점이 다른 것 같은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펜으로 정답을 적어보세요. 자, 요거 우리가 한번 발표해 볼 겁니다. 발표하고 싶은 학생들 한 명을 뽑아볼게요.
제발.
뽑아보겠습니다. 자, 예원이. 그렇죠. 우리 왼쪽 게 여러분들이 체크했듯이 가까이서 찍은 거. 자, 같이 볼게요. 이번에는 우리가 사진 찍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각자 걸로 한 번 더 봐보세요. 내가 어려운 부분, 내가 좀 더 주의 깊게 보고 싶은 부분을 각자 영상으로 보세요. 아까 배운 것처럼 가로로 찍어도 되고 세로로 찍어도 돼요. 초점을 맞춘 다음에 선생님을 자유롭게 촬영을 할 거야.
우와, 선생님.
찍었으면 이번에는 화이트보드에 자신이 찍은 선생님의 사진을 업로드할 겁니다. 사진 엄청 많네요. 예원이가 선생님을 아주 예쁘게 잘 찍어줬네요. 선생님이 블로그에 내 친한 친구하고 찍은 사진을 올리려고 해. 그럼 이 친구의 얼굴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 아이!
이모티콘은 얼굴
한번 이 친구의 얼굴을 가려주세요. 미나 잘했어요. 그치? 요렇게 가리면 됩니다. 첫 번째 미션입니다. 새의 시선이 되어서 짝꿍을 높은 곳에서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사진을 찍어요. 여기다가 우리 올리면 돼요.
잘했어?
오, 하늘이 잘했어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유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 배운 것을 문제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답을 한번 볼게요. 먼저 이 사진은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집중력 게임 한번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찾으라고 하는 것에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면 돼요. 전화기를 찾아보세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찾았는데 전화기 여기 있죠. 여기. 여러분들이 이 사진에 제목을 짓는다면 뭐라고 지을지 여러분들 메모 이용해서 적어보세요. 할까요? 환희 거 가봅시다. 환희. 자, 아주머니의 초록색 집착이라는 제목을 지었어요. 아주 센스가 좋아요. 지금 화면 보이죠?
네.
요거 들어가서 방 번호
김효.
자, 그렇죠.
잘못 눌렀어요. 안 돼.
자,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사진에 적절한 제목을 붙인다면 어떤 제목을 붙이면 좋을지 메모지로 작성해보세요. 아까처럼. 자, 시간 30초 더 줄게요.
엄마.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혹시 발표하고 싶은 학생? 시우 혜린이. 자, 요렇게 해서 딱 두 명만 발표하겠습니다.
인시.
자, 다희랑 환희 가겠습니다. 자, 다희는 사진 제목을 뭐라고 붙였죠?
이구나 하나의 휴식.
이구아나의 휴식이라고 붙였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어요? 두 번째 활동 갈게요. 우리가 직접 우리 모둠이 사진전 주제를 정할 거예요. 요 계획서를 작성하면 돼요. 자, 모둠원들과 토의를 하면서 작성해 보세요.
일단 주제가
자, 선생님이 잠깐 여러분들이 했던 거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1모둠 너무 잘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풍경 주제는 잘한 모둠에게 별표를.
가인.
잘했어.
아, 제목 제목 제목.
자, 펜 내려놓고, 자, 먼저 1모둠 거를 공유해 볼게요.
촬영 방법은 오늘의 풍경을 가로로 찍어서 아래에서 위로 찍고 전하고자 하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했는지 스스로 평가 한번 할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한번 평가해 보세요. 네, 수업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제가 있어요. 그 사진전 주제에 맞게 촬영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올리면 돼요. 확인을 해보니까 이 사진전 계획서를 완성도 있게 끝낸 모둠들이 있어요. 이 학생들에게 4점의 포인트를 부여할 건데 시호에게 4점, 경민이에게 4점씩 주겠습니다.
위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경민이 몇 레벨 됐어? 오, 14레벨. 자, 여러분 전시회 가본 적 있나요?
네.
요거 눌러서 들어가 보세요. 자, 먼저 사진전 배치하기. 지난 시간에 계획서에 배치했던 거를 바탕으로 하면 되겠죠. 이거를 모둠원들과 함께 할 거예요. 활동 중간에 질문이 생기면 질문방에 여러분들이 남기면 됩니다.
내가 제목 나 제목 할 때.
오, 여기도 제목 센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자이언트 대화.
효야, 글씨를 차라리 텍스트에다가 쓰는 건 어때? 좀 너무 큰데 너무 커.
요 주제를 좀 더 눈에 확 띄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영어
와, 그렇지.
경민아, 경민아 이거 좀 지워줄래? 나는 이거 파란 이거.
하준이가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합시다.
저희 모둠의 주제는
두 번째 활동은 사진전 감상하기입니다. 클래스보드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그렸던 것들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각 모둠의 사진을 보고 인상 깊은 점, 자신의 생각을 댓글로 쓰고 좋아요를 눌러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쓴 댓글을 한번 볼까요? 오! 얘들아, 다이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걸 아주 잘 복습했어요. 위에서 아래로 찍으니까 실물보다 작게 보여요. <laughs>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수업으로 돌아가 보세요, 여러분. 수업 정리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무슨 활동을 했나요?